싹 준다, 준다 했으니까 제가 올려놨어요. 비싼지 알아요. 다 나이들을 많이 먹었습니다. 얼마나 이쁩니까? 분재가 이런 맛이에요. 예. 뭐 크다고 좋은 거 아닙니다. 조금에다 갖출 거 다 갖췄습니다, 수영이. 자, 천천히 오만 원씩. 자, 삼십만. 자, 삼십만 이걸로. 자, 삼십. 자, 삼십만. 삼십, 사십. 자, 사십만. 자, 사십 안 계세요, 사십. 자, 사십만. 그래도 우리 슈퍼 회장님 계셔가지고 기본 다리를 놔주니까 경매가 훨씬 더 빨리 진행되고. 자, 사십만. 자, 사십. 자, 사십. 자, 오십 갑니다, 오십. 자, 오십만. 다른 거 없어요. 얼마나 이쁩니까? 이모 이쁘죠? 응. 이모 오늘 분재 사러 안 오셨어? 귤 사러 오셨어? 귤 사러. 다음, 내일 다음 주에 오면 귤 네 박스 더 많이 파네. 천상 다음 주에 오셔야 되네. 예. 자, 사십, 오십 갑니다, 오십. 오십도 이거 한, 만 원, 만 원도 안 돼요. 아니, 십만 원도 안 돼요, 이거. 자, 오십만. 자, 오십. 이거 하나 사시려면 무조건 십오 이상 줘야 돼. 십오 이상. 내가, 예, 장을 치지만요. 십오 밑으로 판 적이 없어요. 하나 사시려면. 한 개씩. 근데 지금 한, 이 관리하는 거나 수영을 봐서는 한 분이 키우셨네, 한 분이. 예. 이거 키운다 삼십 년 걸렸다, 삼십 년. 삼십 년 키워서 이렇게 수영 만들어서, 예. 자. 자, 오십 안 계세요, 오십. 자, 오십만. 자, 오십만. 자, 오십. 자, 오십만. 뭔 과일이 이렇게 잘 나간다냐, 뭐, 집에 뭐 행사에 나왔잖아요. 자, 오십 안 계세요, 오십. 자, 오십만. 일곱 개예요. 일곱 개. 오팔에 오, 사십이.
오팔, 오팔에 사십.
자, 오십만. 자, 오십. 자, 오십만.
오팔에, 오팔에 사십인데 오칠에 사십.
예. 사십. 아, 사십 나왔어요.
일곱 개, 일곱 개.
자, 오십만. 자, 오십. 희한한 기사밥이 나오네, 이거.
경기도는 오팔에 사십.
집이도, 아, 알았어요. 탁탁탁, 진열로 딱 해놓으면 진짜 이쁘겠네요.
난 하나, 난 하나 빼고 사십.
예? 이놈아, 이놈아 얼마냐고? 이모. 아, 또 분재 사러 오셨구만, 그래. 아니, 물건을 볼 줄 아시네.
야, 누달인데요, 이거.
예.
누달.
어차피, 이모, 이놈 하나에 십만 원씩 잡아도 어차피 이거 다 칠십 주고 사니 이놈 하나 칠십이요. 다 이렇게 상황은 똑같으니까 칠십 들어버려, 그냥 빨리.
예. 돈이 다 벌면 되고. 아, 뒤에 조합장님 계시니까 그냥 무이자로 그냥 대출해 주니까요. 자, 칠십만. 자, 칠십. 칠십이면 제가 또 이런 말 해서 안 됩니다만 진짜 싼 가격이에요. 예, 분재가 이 정도 시장 가치는 삼십 년 이상 맞춰야 되고요. 자, 시장이 또 다 잡혔잖아요. 만 원짜리 물건이 있는가 하면 또 백만짜리 물건이 있고 천만짜리도 있고, 그러니까 물건을 제가 왜 그러냐면 경매사로 이렇게 좋은 물건 갖고 되도록이면 많이 받아줘야 되는 게 경매사예요. 그냥 흔히 보이는 나무들은 그냥 하지만은 자, 이런 물건들은 하나에 이십만 원 이상 무조건 나갑니다. 자, 칠십 안 계세요? 칠십. 딱 십만 원씩. 자, 자, 칠십만. 자, 칠십. 자, 칠십만. 혹시 육십 계신가요? 육십. 자, 육십. 자, 육십. 자, 육십만. 자, 육십. 자, 육십. 이거 하나만 팔란가요? 하나는 팔면 더 비싸잖아. 어? 십이만 원. 어, 하나는 십이만 원 하시다가. 그렇죠. 어? 네. 자, 하나 필요하시면 십이만. 아, 예, 고맙습니다. 자, 우리 조합장님. 아, 하나씩 팔고, 진작 바꾸신디. 운 연배가 또 육십칠 살았을까? 또. 자, 또, 이거. 이거 십만 하실 분. 자, 십만. 자, 십. 자, 십만. 자, 십만. 이모, 이거 마음에 안 들어. 이거 더 이쁜데. 자, 십만. 그럼 어떤 걸, 어떤 한번 올려볼까요? 마음에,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자, 육 번에서 어떤 한번 올려볼까요? 연호. 예. 자, 이거 삼십만. 음, 그러면 안 되겠다. 자, 이거 십만. 자, 십. 그냥 십만 원 무조건 선 드세요. 예, 십만. 자, 혹에다가 더 이상 싸게 사시면 안 되고. 자, 이것도 얼마 그냥? 십이만 원. 자, 십이만 원만 해달라네요. 예. 자, 십이. 십이만. 아, 진짜 나무 좋은 나무예요. 자, 십이만. 자, 십이. 십이만. 회장님, 십일 해줄까? 십일? 십? 아니, 만 원만 예. 하나씩은 무조건 십만 원 이상 다 사면 십만 원씩 이발로 넘어가는데 하나씩 빼면은 다른 걸 또 제가 못 받아 그래요. 그래서 자, 귤 반품 해보고 십일만 원 더 해 그냥. 그 귤 제가 먹던 보다는 뭐 해갖고 저, 예.
그, 그거는 가다 모아야 되고.
그래 갖고 가야 돼.
우리 멀리서 왔거든.
아, 그래요. 이거 십만 원이 안 되지.
안 돼요.
그러죠. 음. 자, 십일만 해도 되겠네요. 예, 십일만 원.
멀리서 왔다니까.
예?
멀리서 왔.
그러니까 멀리서 왔으니까 십일만 원 해주시라고. 가까이 왔으면 그냥 십만 원 제가 드려요.
시원할 것보다 영 못하는데 뭐.
음. 자, 십일 안 계시죠? 자, 십일만.
자, 십일만. 자, 십일. 자, 뭘 샀다. 기능 하나만 드려요. 내가 이거 이런 거 다 십삼만 원씩 받아줄게. 자, 십만 원 하나 드리고. 자, 또 이거. 자, 이거 오만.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오 안 계세요.
좀 갖다 줘야 되는데.
예, 다 갖다 드릴 겁니다. 예, 예, 예.
돈 십만 원 줘라.
자, 오만 안 계시죠? 자, 오만. 자, 오. 자, 오 안 계시죠? 자, 또, 일단 놓고 합시다. 자, 다음에 일 번, 일 번 누군가요? 아, 또 우리. 자, 우리 주포사님은 또 우리 소장가기 때문에 잠깐만요. 자, 주포사님 뭐 얼른 하는 거예요? 아까. 세월아. 자, 치자입니다. 치자. 꽃치자예요. 자, 유튜브 보시면 알죠? 다 이삼만 원씩 다 나가는 거니까요. 우리 주포사님이 자, 서비스로 육백칠십오 번. 육칠오. 자, 육칠오. 자, 육백칠십오 번. 자, 안 계시죠? 벌써 가셔서 이렇게. 자, 육백육십팔 번. 예, 육백육십팔 번. 와, 자, 하나. 예, 고마워요. 예. 아니, 저거 어디 가면 물건 사면 제가 끼워줘. 그래서 구할 필요 없어, 그거. 예. 매자죠, 매자. 매자. 자, 매자고. 매자, 유튜브 들어가셔 매자 꼭 봐봐요. 꽃이 얼마나 예쁜가. 근상으로. 자, 이거 이만 기세요, 이만. 매자. 자, 이만. 자, 매자 이만. 자, 매자 이만. 자, 매자. 예, 가위로 이제 정리하시고요. 꽃이 봄에 꽃이 그렇게 이뻐요. 가을에 단풍도 이쁘게 들고. 매자 이만. 자, 이. 자, 이만 안 계세요, 이만. 자, 매자 이만. 자, 이만. 자, 매자 이만. 자, 이. 자, 이 안 계시죠? 매실, 매. 아, 오바마 매화 삼색이 피는 거구나. 오바마 매, 매화. 오바마. 예. 별로 매화 다 있네. 오바마.
자, 삼만 기세, 삼만. 오바마. 오바마. 자, 삼만. 자, 삼만. 자, 오바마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삼만. 자, 삼만 계시면 홍매 줘봐요, 홍매.
매자요.
네.
이만 원 저 세 개.
매장 이만 원씩 안 될 것 같은데요, 사모님. 얼마씩 나온 거예요? 사만 원씩 나와야 돼요, 매장. 네 개 다 사는 거예요? 아, 줘봐요, 그냥. 자, 콜가는 하나에 사만 원씩이니까.
일반이 아니고 황금이죠. 이 들어간 거예요.
자, 매장에 다 이놓으면 이뻐요, 봄에. 자, 자, 네 개. 이게 단풍도 이쁘게 들죠. 꽃도 예쁩니다. 매자꽃이. 그래서 매장을 안 오세요. 사, 사, 십육이네. 자, 십오 하실래요? 십오. 네, 낙찰합시다. 감사합니다. 낙찰. 아, 이거 일괄로 다 나가구나. 또 일괄로 다 줘봐야 돼. 저, 저, 저 앞에 있는 거. 예. 이게, 아, 용춘화. 자, 용춘화. 세 개씩 줘봐, 용춘화. 이제 가지별 정리하시고요. 봄에, 자, 용춘화는 꽃도 되게 이쁩니다. 이건 얼마씩이에요?
그냥 사만 원.
아, 잠깐만. 그러면은, 자, 세 개 십만 하실 분. 용춘화. 자, 세 점 십만. 용춘화. 이모. 이모, 매장 사지 말고 용춘화 사서, 용춘화. 용춘화 꽃이 이뻐. 예, 매장 꽃은 꽃도 아니야. 저, 이게, 예, 이 꽃이 이뻐, 이 꽃이. 예, 용춘화. 자, 십이만인데 빠른 십만. 세 점입니다, 세 점. 자, 십만. 자, 십만. 예, 십만. 그러지 말고, 이거 줘봐. 여섯 개 줘봐. 여섯 개. 한번 이걸로. 예. 아니, 갖다 갔잖아요. 예. 이것도 사만 원씩. 그러면, 사륙에 이십사네. 이십사만. 자, 이십이. 그냥 이십이. 사륙 이십. 예? 아니, 용춘화 꽃이 이쁘다니까요. 꽃에 딱 갖다 놔봐요. 그러면. 자, 이십이만. 자, 이십이. 자, 이십이. 예. 꽃 봐요, 꽃. 용춘화. 정원 있고.